히오스 삼공사구 내전 몇 경기냐 이게? 삼 경기냐? 아무튼 녹화 시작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 팀으로는 두 번째 경기겠죠?
힘들어 지금 블루팀이. 왜 자꾸 이뿡이는 한쪽에다 몰아주려고 하는 거야? 이뿡이가 그런 친구가 아닌데.
저는 이제 조금 그런 걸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 도표를 하나 좀 해서 자동으로 좀 이렇게 좀 팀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걸 만들고 싶은데 너무 귀찮아.
음, 아, 도표 그런 걸 떠나서
그러니까 이게 좀 누군가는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 이게.
아 그렇게 하면 그게 좀 안 좋은 게 막 사람을 이렇게 급을
예.
가리게 돼, 가리게 돼.
나누는 예 급을 나누게 되는 그렇게 되는
어.
예.
것 같
저도 그래서 공개하기도 좀 그렇고 나 혼자 혼자 만들고 싶은 거지 그거는.
아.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도 뭐 팀 내가 방장을 잡을 때 팀 밸런스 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포지션은 최대한 나누려고 노력을 하고 신입들도 나누려고 노력을 하거든.
저는 첫 번째로 오더 내릴 수 있는 사람, 그 다음에 팀 포지션, 그 다음에 등급.
가스들도 한쪽에다 심어.
근데 폴스 아우 계속 죽었네 폴스 분한테.
아니 폴스가 마지막에 무리를 해가지고.
일, 이 단 또 나왔어요.
섹스티어스님이 일, 이 단 이렇게 하는 거다.
<laughs> 도저히 참을 수 없다. <laughs>
어?
전판에 너무 고통받으셔서 그런가?
일, 이 단 그따위로 할 거면 내가 한다.
네 섹시티어스 님이 한 번 하셨었어요.
근데 고통을 받았어.
제 기억에 있거든. 일 이 단을 하셨었어요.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왼쪽 팀은 한 번도 맞춰보지 않은 사람들끼리 저렇게 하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너무 한쪽에다 몬 거 같다 뭐 그런 어 신입을
살짝 저쪽에 신입이 좀 많잖아. 쪼랑말님도 지금 들어왔고 바바방님도 지금 들어왔고.
그치. 밸런스가 좀 문제가 있긴 해.
어 밸런스가 지금 밸런스상으로 약간 문제가 있어.
어,
여기서는 그냥 형 동생 하면서 이- 있는 친구들이잖아 다들. 들어왔던 사람 오른쪽은 어
오른쪽은 완전 친하죠. 짬뽕님은 조금 요즘에 이제 참여를 하기 시작해서 조금 이제 친해진 사람이고 나머지는 이제 와 진짜 형 동생인데.
어 근데 짬뽕님 엄청 잘하시던데. 펀치를 잘 넣으시던데요. 한 번 정도
아, 일, 이 단 두세 번 살렸어요. 근데 일, 이 단이 막 뿌리묻게 계속 걸리고 이러는데도 살더라고. 그래서
<laughs>
테사라 괜찮다.
태사 이제 일, 이 단을 무조건 맞춰야 그런 태사보다는 다른 힐러를 먼저 챙겨주지.
레가르를 가져가서 어쩔 수 없었겠죠? 여기 팀에서.
제가 볼 때는 일, 이 단 있을 때 태사들 일 지원 가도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쉴드를 제때제때 그냥 쿨마다 돌리고 데미지 계산해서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네.
지금 니코니코니도 태사를 자기가 잘한다고 좀 예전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끝까지 안 믿었거든요. <laughs> 이번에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태사에 대한 좀 불신이 좀 있어요. 일 지원으로는 절대 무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태사를 일 지원하는 무조, 그 조건이 딱 공식처럼 딱딱 이루어져야 돼요. 게임 방식이. 오 초마다 무조건 들어와야 되고 자기는 무조건 생존해야 되고
저 약간 그런 게
블루팀은 지원가를 하나 더 가겠죠? 테사 하나를.
그 양심, 양심 있으면 하나를 더 갔으면 좋겠습니다.
카라짐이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하나 지금 같이 들어가서 딜을 해주면서 힐을 보완해주고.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요새 이일러 할 때는 티란데나 카라짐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laughs> 어저께 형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laughs> 이렇게.
아니, 아니 걔네들이 딜을 잘 뽑아주니까 뚜까 맞다 보면 걔네들이 힐러한테 져요.
어, 그래.
일 대일에선 되게 세거든.
어, 일 대일에서는 뭐 지원가들이 엄청나지.
티란데.
음, 아, 이렇게.
결국 티란데 태사 조합을 갔네요.
지금 저 쪼랑말님이 티란데 이십 렙이거든요?
아직
아, 이분이 좀 티란데만 하시다 오신 분, 그분인가?
아니요, 아니요. 오늘 들어왔는데 예전부터 저 같이 했는데 아마 이십 렙이 네 개인가 그런데 누더기, 티란데, 레가르, 우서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잠깐 봤는데 한 오백 판 가까이 되시는데 이백팔십 승?
어,
괜찮으시네.
지, 지원가 위주로 이제 좀 잘하시는 분이구나.
네.
그리고 요새 보면 지원가 하시는 분 넘쳐나네. 보면.
전 지원 못하겠어요.
지원가 잘하는 분들이 나는 보기 좋더라.
난 탱 잘하는 사람이 부럽더라고요. 난 탱이 안 돼서.
저도요.
<laughs> 좀 이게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지원가 잘하고 싶-
앞에 나가서 팀을 지, 그 지휘할 수 있는 탱커가 좀, 좀 올라가기 쉬운 위치에 있지 않나 좀 부럽더라고요.
뭔가 하나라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부럽습니다.
<laughs> 아니 잘하시면서 <laughs> 소문 났으면서 이미
아니, 저는, 저는 다른 사람인데요. 황금모님이 그러겠죠.
누구지? 지금? 아, 예?
농양님, 농양님이 지금 얘기하신 것 같은데 어제 아즈모단 캐리 하셨잖아.
아, 님
예? 아니죠. 묻어간 거죠, 그건 그냥. <laughs>
아니에요.
그걸 봤어야 되는데.
어제 아즈모단으로 신단에서 이, 캐리 하셨어요.
아, 요즘에 내전각이 안 나와.
응?
요즘에 뭔가 딴 거 하다가 놓쳐 내전.
올챙이님이 되게 과장하시네. 어제 나, 어? 딜 나온다, 나오냐고 물어봐서 안 나온다 그랬는데. <laughs>
올챙이님이 칭찬하는 걸 되게 좋아해.
스택이 백육십인데 어떻게 딜이 나오겠어요. <laughs> 맞아.
<laughs>
아니에요. 그래 딜 일 등 하셨어. 나 타컨데 딜 더 못했어. 그건 내가 문제가 있었나?
리스크 한번 찍어줘봐요.
<laughs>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나 지금 밴드 그 교미킹이 좀
왜? 뭐 안 좋은 일 있어요?
아니, 지금 팀원들이 안 뭉쳐가지고 어, 그런 거 좀 얘기하고 있느라고.
아, 아, 아. 아, 띵동 소리가 그거예요?
음, 음.
음. 난 그거 메신저 편하더라고.
이거 화, 화면 따라가게 하는 거 어떻게 해요?
오 누르면 돼, 오.
숫자 오요?
네. 아니, 아니. 그, 그 영, 영문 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정돌님이 본다. 자가라.
와, 길막 당했거든요.
그러다 순간 누르다 보면은
이거 죽어. 이거 아직 넘기기 남아있어.
어, 달라비님!
그쵸?
달라비님 결국
정돌님이 계속 봤거든. 넘기기
나지보, 나지보가, 나지보가
그게 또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나지보도 잘렸어요.
아,
양쪽 일 대 일씩 교환한 상태.
음.
잠깐만 좀 쓸데없는 거 좀 꺼야겠다.
이렇게 되면 셀리스님 또 이, 이 셀, 뭐, 뭐야, 섹스티어스님 또 이제 일, 이 단 또 나오나요? 지금 들어가서 <laughs> 회피 키고 포탄 맞고 지금 난리 났다 지금.
포스타도 꽤 많이 뺐네요.
아니야, 이게 티리 아니 일, 이 단은 뺄 수 있어. 저거를 다.
예, 그러니까
어,
해피가
지금 역할 제대로 하고 있거든.
응. 일 등급 나 너와 다르다 뭐 이런 걸 보여주려고 <laughs> 하신 거야.
예.
야, 일, 이 단은 굳이 뭐 공생체가 필요 없어.
고작 그렇게.
뭐
<laughs>
<laughs> 잇뽕아.
<laughs>
근데 공생체가 달리면 신이 나지.
신나지.
재밌어. 음.
리스크님 화면 어디 보고 있어?
저요?
리스크님 독후하는 사람.
아,
어? 왜?
저는 항상 찍어서 봐가지고 제가 항상 답답하더라고.
찾아가면
누르고 따라.
그래요?
지금은 보면은 지금 어, 서- 하나를 먹고 있다면은 굳이 어 이렇게 라인 먹는 것도 좋아. 블루팀이 움직임이 더 좋네. 지금은 딱 자기 역할을 아는 것 같아. 지금 달라비님이 저거 포탑을 빨리 빼버리고 가지고 우물까지도 푸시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공성을 빨리 먹기 시작한 건 레드팀. 근데 후에 굴리는 게 난 더, 더 좋은 것 같아. 시간만 맞으면. 오, 이거 top에서.
와, 잘 버틴다.
탑 포탑이 깨져서 투사를 굴리면 꽤 아직 아래 신단 떴을 때 꽤 골치 아픕니다.
누-, 누가 얘기하시?
우리 <laughs>
저요 농약이요, 농약.
좀, 좀 크게 얘기하실 것 같아요.
조용 조용히 얘기하시네. 한마디 한마디. 지금 달라비 형 같은 경우에는 아 자꾸 아, 일부러 뭐 내가 저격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데 이거 점막을 좀 위에 쪽에 나한테 올 수 있는 갱을 볼 수 있는데 깔아주는 것도 중요하거든.
이게 뭐 딱 <laughs> 이게 뭐, 네, 맞아요. 풀숲 쪽으로 가면 전혀 안 보이죠.
어,
좋죠. 이제 보인 내려오는 게 보인.
이건 뭐 뻔한데 뻔한 위치에만 이거 점막을 이거 세 방을 박아놓고.
네. 지금 풀숲 속에서 나오면 바로 보일 수 있는 자리 거기다 점막을 까셨어요.
응.
왜 이렇게 투사를 빨리 두셨지?
그러니까
어, 이거 투사가 조금 빨리 굴러가는 감이 있지 않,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걸로 푸시를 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블루팀은 못 굴릴 것 같거든요, 제 느낌은. 이거 일, 이 단이 지금 달려주지 않는 이상, 아, 지금 달려도 늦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 성체 <laughs>
안 가시는 것 같죠? 그냥 이게 공성체, 공성을 최대한 살려보겠다.
음. top 밀려요. 예, 이거 지금 판단 되게 좋아, 레드팀 판단은.
아
그치. 이게 투사가 없으면
그 티란대로 이거 막고 있는데 이거.
아니야, 이거 빠르게 보세에서 밀어가지고 이거를 깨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음, 그쵸. 이거 같이 맞춰주는 건 좋은데 이거는 못
우물까지만 깨면은,
근데 속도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맞거든?
근데 우물까지만 깨면은 오히려 블루팀이 다음 그 싸움에서 더 유리하게 할 수도 있고.
그쵸. 그건 있죠. 예.
그러니까 일부러 약간 무리를 해서, 어.
우물은 깨겠고. 어, 우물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성체도 날릴 수 있어, 맘만 먹으면. 근데 탑에서 빨리 내려와야지.
밟아야죠 지금. 밟아야
지금 거기서 지금 그러고 정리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여기서 이제 점령하는 팀이
똑같이 팔 렙 찍었고.
빠져야 돼.
알겠네.
이거는, 이거는 빠져야 돼. 어.
파란 팀 먼저 빠져주고.
살짝 빠졌다가.
자, 소냐 무리하고 있는 상황, 상황. 자, 무라딘 복귀할 때까지 기다려야죠.
어, 합류가 너무 느린데.
지금 신단 포격 반을 썼습니다. 자, 들어갈 각 보고 있고 올리다 들어갑니다.
이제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무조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고. 지금 보호막부터 걸어야지. 뭐하자, 테사다르.
어, 일 단, 일 단.
와, 일, 이 단 녹아요.
아, 테사다르.
와.
아, 테사다르.
레인
아, 잘 버티고는 있지만.
아, 테사다르 쉴드가 바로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이미 뭐
이거. 와, 그래도
아, 잘 커요.
엄청 맞은 다음에
진짜 스턴 대박. <gasps> 조랑말이 되게 잘한다.
그래도 잘 싸우네.
와, 이거 조랑말님이 징표도 제대로 받고 <clears throat> 스턴도 세 명 걸었어요.
쪼랑만이 좀 아까도 뭐 발랄 때 보니까 잘하시더라고. 과감히 궁도 쿡쿡 쓰시고.
그 활에, 활에 특화된 사람인가? 아까 말퓨는, 말퓨는 무리하던데 앞에가.
<laughs> 그 포지션을 잘못 잡는다고 계속 얘기를 했었죠.
이제 상황은 상황은 똑같아졌어요.
이 파란 팀에서 십 레벨 먼저 찍는 순간 뭔가 하나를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우리 니코니는 뭐 이렇게 말로만 하지 말고 영리를 좀 많이 띄워가지고 네가 그 영웅이 좀 익숙해졌으면 좋겠네. 형이 해줄 수 있는 얘기는 그게 전부다. 어? 네 스스로 너의 영웅 컨트롤을 판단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한테
어, 어, 일, 이 단이 물고 들어가고
아, 역장 잘못
좀.
일단 한번 살죠.
썼죠.
일단 한번 살아요.
아, 역장 이거 완전 최악이야. <laughs>
예, 그 셀프 일막. 일, 이 단 한번 혼자 넘어가 팀원이 따라갈 수 없었죠.
그거 너무 대놓고 우두 먹는 것 같은데.
그쵸, 이건 좀 대놓고 먹는 감이 없.
아, 십 렙이니까 먹어도 되겠네.
십 렙이니까 자신감 있게 먹는
어, 지금
하는 건
건데.
위험해졌어요. 일, 이 단이 빠지면서 위험해졌어요.
괜찮은데 보호막
일, 이 단
아, 이번에 역장 좋았는데
걸어 쉴드.
우단에서 막고 있고.
혼자 잘라내면 백 퍼센트 우드거든요. 한 명 잘라내면 백 퍼센트 우드. 아무거나.
일, 이 단이, 일, 이 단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일, 이 단이 친구든 적이든을 할 수 있는
어우, 일 단.
어.
거리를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해.
먹는 게 중요해. 지금 먹어야지. 먹어야지.
아,
아, 이거 빨리 먹었어야 했는데.
자, 이, 잇뽕은 눈치챘는데 딴 사람.
너무 위험한. 개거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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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거라기,
어.
먹었다.
아, 역장 나이스.
개거라기.
정말 걸리고.
아, 이 십 렙이 좀 너무 아슬아슬하게 뺏겨서, 와.
근데 파란 팀 이거 몰살이 돼요. 이거 몰살. 먹긴 먹었는데 몰살이에요 이거.
서로, 서로 이득은 없네. <laughs>
이거는 뭐 우두가 뭐 저 앞에 있는 뚜껑도 못 가겠는데?
방금 장막이 쿨이 돌았는데 이것도 그건가요?
네, 그냥 분 살짝 내
캔슬되나?
어?
뭐가 또 뭐요?
이것도 장막, 어둠의 장막, 티란데 궁이요.
장막. 글쎄요. 어.
이건 바로 즉격성으로 나가지 않나?
네, 맞아요. 캔슬 안 돼요.
방금 구 초로 됐었어.
어.
한번 이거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죽기 전에 구 초가 되더라고요. 오류인가? 이거 내 화면에 보이는.
아니 그
여하튼 예, <laughs> 중요하지 않은.
<laughs> 의, 의문점만 남기고. <laughs>
에이 쌍.
파란 팀 푸시를 해줘야죠.
<laughs> 욕망이.
나눠서 이제 파란 팀은 top, 빨간 팀은 bottom.
이거는 어떻게 보면 빨강 팀이 역전하는 계기가 됐죠. 예. 우드는 뺏겼어도 뭐 어차피 성체 나가 있는 상황에서 앞문도 깨지 못하고 우드가 뭐 전멸했고.
일, 이 단이 빨리 와라. 회피 키고 내가 버티고 있다. 빨간 팀도 이제 자연스럽게 bottom 밀고요.
투사까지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치가 지금 다 보이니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섹시티어스님도 일, 이 단 움직임 보니까 슈퍼캐리형이시네요. 엄청 일, 이 단 잘하시네요.
예. 근데 먼저 들어간 거 치고 되게 잘 버티셔.
음, 잘하고 있어.
용기도 있으시고 저런 배짱 플레이어가 되게 중요하거든.
근데 난 안 되더라고. 탱커를 믿을 수가 없어.
네, 겁이 많아, 저도 겁이 많아서 못하겠어요.
탱커를 믿을 수가 없어. <laughs>
저는 알타 할 때만 좀 용감해지고 나머지는 못하겠더라고요.
바텀 지금 사공성
아니 나 일, 이 단 할 때 저렇게는 할 수 있는데 살아나올 자신이 없다.
예.
그게 뭐예요? <laughs>
<laughs> 그게 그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나는 그거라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 뭐야
아, 좀
그거 있잖아. 친구든 적이든 그 거리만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어 그런 거를 전혀 팀원이 안 받쳐주고 먼저 도망가고 있으니까
항상 도망가고 있죠. 멀 친구들은 저 멀리.
어, 레드팀이
어 버- 날 버리고 도망가고 있더라고 어느 순간 보면.
훨씬 빠르.
방금 참고로 크아 형님이 지금 혼령 쓰셨는데 바로
지금 빨간 팀 지금
알아 그거.
끊으셨어요.
성체 깰 각인데?
티란, 티란데가 바로 끊었습니다.
예, 서로
이거 티란데가 잘했어 방금.
예, 티란데가 좀 플레이어긴 하네요.
이 사공성거인 진짜 무섭네요. <laughs>
대걸 둘.
사실 그거
근데
아 도저히 성체는
보면 수아님이 좀 캐리하는 하는 나 각이었는데.
이거는 좀, 음, 성체를 민 판단 되게 좋았네.
아
근데 파란 팀이 너무 미련하게 거기 싸우고 있어서.
사공성거인을 막았어야.
파랑 팀도 따낸 다음에 성체를 밀겠다는 욕심을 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파랑 팀만 밀렸죠.
진짜 그 티란데 달섬이 다 살리지 않았나 싶어요.
음, 달섬이 되게 잘 쓰고 계셔.
저는 근데 이거 어둠의 장막보다는 그래도 별똥별을 쓰셨으면 좀 더.
네, 투지원인데 딜을 좀 보탰으면.
그쵸, 예. 이거는 좀 테사를 못 믿어서 그런.
아, 테사가 역장을, 역장을 굳이 갈 필요가 있나?
근데 못 믿을만 하죠. <laughs> 못 믿을만 하죠.
아, 그냥 막 변신해가지고 집정관으로 변신해서 같이 딜을 하면서 막 어그를 좀 핑퐁해 줄 필요도 좀 있거든.
빨간 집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봐, 아,
역장. 어, 역장 이번엔 괜찮아.
역장은 이번에 좋았어요. 예.
근데 종말 걸리고.
아, 한데
자가를
아,
살릴 수가 없어. 아.
이거, 이거 프리딜 당하죠.
이거 팀원들이 빠져있는 상황일 때 지금 디아블로가 옆구리 쳐가지고 잘 물었거든요.
테사 죽나? 야, 잘 빠져나온, 잘 빠져나온.
물 살아도 성체가 나가 있는 상황이라서 크, 이게 좀 힘드네요.
십삼 레벨 특성을
이게, 이게 진짜 컸네요. 아까의 그 성체가. 여기서 이기려면 한타를 이겨야죠. 무조건 봐야 돼, 한타를. 십육 따라가서 한타를 보든.
우두가 지금 삼십, 삼십 초 남았어요.
레인은
근데 잇뽕님 명사수를 너무 못 싸우셨는데
스테이지 이게 뭐야 이게? 아직 멀었네.
지금
<laughs> 아직 멀었네.
백칠십칠.
까미님 나가셨어요.
까미님이 나갔는데?
일단 정지, 일시정지.
내가 해?
내가 했어.
십오 렙인데 반도 못 찍었으면 위험한데? 됐나봐요?
이거 공성 먹고
카운트하고 하면 되겠다.
우두까지 갈 수도 있겠는데.
아, 장막은 캔슬이 아니라 쿨이 그렇게 남은 거였어? 아, 쓰셨어?
<laughs>
한타가 길어서 내가 못 봤구나. 오케이.
어, 그거 어떻게 알아요? 누가 뭐 얘기했어요?
루비아이가 말해줬어.
아, 아 방송?
예.
아, 방송 오지게 보시네 그분도.
루비아이 뭐, 뭐 하냐 지금?
루비아이 게임 못할 때는 방송 봐요. 팀원들, 밴드원들 어떻게 하는지 게임 다 보더라고.
지금 무지 까고 이제 내려오고 있네요.
소냐가 빠진 상태라 이거 한타. 아, 내려오고 있죠.
달라비님 거기 포지션 안 좋아요. 거기 포지션 안 좋은데. 달라비님 포지션, 포지션,
그 섹시 티어스 많이 맞았.
그리고 바바방님이 잘 위에서 막아주고 계시고
포지션 좀.
아, 그래도 회.
자연스럽게 막네요. 히페리온 그냥 날린 거죠 이거는.
음. 왜? 우두머리 세대 때, 네 대, 네 대 때렸네.
네, 많이 깐데, 많이 깐,
<laughs> 많이 깎여.
네, 많이 깐. 네.
살짝, 살짝 검은색 만들었어.
네.
<laughs> 히페리온.
분리팀은 같이 가야죠.
아 이거 씨.
가야지.
이번엔 뭐 완전 성체각이지.
음, 성체
이거 앞에 타워 하나만 깨도 십육 렙 되고, 뭐 기본적으로 지금 십육 렙 됐고.
이거 테사가 빨리 따라가서 문 앞 딱 막아주면
아, 우드 피통이 너무 아, 아쉽다.
너무 많이 빠져.
끝났어.
그러니까.
뭐야 이게?
아, 테사가 역장으로 좀 입구 좀 막고 막 그런 게 좀 필요했는데.
예, 그, 그랬으면 완전 집 못 가고 완전 털리는 각인데.
음, 여기 다리에서만 막았어도 굉장히 컸는데.
개골
다리가 이거, 다리가 딱 막히잖아, 이게 역장으로. 딱 두께가.
그쵸.
음.
역장으로 막고 개골 딱 넣고 개골 끝나면 달섬 받고.
아,
와, 이거 덮치러 오거든요?
와, 진짜 지린다.
와, 달섬 진짜 좋다. 그 달섬을 그냥 생으로 맞춘다고 하거든요, 이런 걸?
어, 개벌하기가 잘 들어갔어요.
개골
되게 힘들어.
아,
일, 이 단 어이 까미님만 남았는데.
정말.
야, 네 명, 네 명 대 싸우는 거야, 지금.
<laughs> 까미님만 남았.
와, 이건 일, 이 단이 진짜 잘 피 관리 봐.
네 명이 억을 끄는 거야. 일, 이 단, 어우, 씨.
와, 씨, 안 죽는다.
그래도 살아.
마음이 찍어야죠.
어,
야, 장난이다.
빼야 돼. 이겼어요, 블루팀이.
이거는 일, 이 단이 지금 완기할 수 있거든요.
어어, 일, 이 단
아, 보호막 한번,
아, 살아, 살아. 대박.
보호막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방금.
아,
야, 피봐. 와, 딜교환 아니다.
보호막, 이번에는 괜찮았대. 이번에 처음으로 보호막이 잘 들어간 것 같아.
이건 장난 아니다. 와. 누구 한 대라도 더 맞았으면 다 죽, 죽었을 핀데.
근데 top 밀리고
이거는 그만큼 잘했다는 거야.
좀 그래도 좀 따라왔네요. 불리했던 거를 많이. 아, 이건 신단 싸움에 이겼지만 신단도 못 밟고 있고 이제, 이제 일, 이 단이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하다가 이제 한타를 하는 구도로 가는데 일, 이 단이 빠지면 한타가 전혀 안 되죠.
아까, <clears throat> 아까 전판에도 얘기를 했는데, 좀 저기 달라비언 같은 경우에 지금은 오히려 더 딜이 나올 수 있는 캐릭터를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양쪽 다 죽을 게 없는 상태. 그냥 진노 키고 들어갑니다. 다. 장막 들어가고요. 어, 태사가 위험한 위치.
어,
어, 지금 일, 이 단 잘렸습니다.
아, 와.
이러면 이게 상황 안 좋은데요?
끝났어요, 이거는 한타. 이거 밑 빼야
이건 일, 이
끝났어, 끝났어.
돼.
이거
단 없으면 이거.
예.
절대 못 이겨. 이거는 신단 두 개 다 주는 거야.
예. 밑에라도 지금 얼른 밟아야 돼요. 내려오기 전에.
야, 지금까지 잘했는데, 아, 지금 상황이.
아니면 캠프를 돌려서 뭐 라인이라도
빨리 밟아야죠. 밟는 게 최고인 것 같아. 지금 성체도 파란 팀이 없는 상황에서 이거, 아, 너무 심해.
야, 나 이거 오늘 들어와가지고 이거 내전 관전만 하다 가게 생겼는데.
게임 하세요. 제가 녹화하면 되지.
관전이 또 재밌는데?
아니, 그걸 떠나서,
저도 관중이 재밌는데.
네.
아유,
아, 클랜전 연습.
너,
아, 그, 그 정기내전.
아, 아. 그거 있으면 가야죠.
연습하셔야죠.
아, 연습이 아니라 사람이 모여야지.
네.
와, 이거 조랑말림.
<laughs> 연습은 나 혼자 하냐?
와, 그래도 이거 성광으로 한, 한 타임 버티는데 안 돼, 안 돼.
이거 끝나나? 아, 이거 뭐야? <laughs> 확실하게 보내자.
이거
<laughs>
다굴에 장사 없거든.
확실하게 보내자.
안타깝네요. 잘하시는 분인데.
빨간 팀 왜? 아니, 일단 뭐 싸움 위주인가요? 안 밟네요.
아, 파란팀 너무 이제 수성체 나가면서 조급해지겠네요 이제.
음,
이씨는 걸어야 되고 이십 대기 전에. 맨날 팀원은 한 명씩 잘려있고.
이게 진짜 뭐 이지원이라든지 뭔가 이가 하나씩 빠진 것 같.
이게 아니라 어, 지금 블루팀이 가장 큰 문제가 저 일, 이 단을 받쳐주는 영웅들을 골랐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손발이 안 맞는 느낌?
그 지원가가 딱딱 해줄 거 다 해줘야 일, 이 단 왕자지. 저는 좀 일, 이 단 왕자가 별로 그닥 안 좋아하거든요. 그만큼 역할을 좀 해줘야 왕자지.
아니, 충분히 잘하고 계셔, 섹시님은.
그쵸.
<laughs> 근데 쪼랑말도 달성도 좋긴 한데 약간은 좀 의아한.
이게 지금 라인이 밀리고 싸움이 밀리면서 레벨이 딸려서 그래요.
빨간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 이 단에 일 레벨이라도 딸리면 힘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같거나 우세해야 돼. 그래야지 힘이 극대화되거든.
까미님, 어, 가자 얘긴가요? 어, 이거 아니, 어, 이거 달성 걸리.
오, 저 좋았다. 우와, 달성까지.
오오.
야, 달성 지린다 진짜.
개거리 조금 아쉬웠네.
어, 역장
어, 이거 뭐야, 역장!
역장이, 역장이 왜
역장 뭐죠?
아,
진짜 안 되겠다 이거. <laughs>
방금 역장은 진짜 아니었다. <laughs>
우두 가나요?
에, 이거는 이거 영상 보면 충격 먹겠다.
지금 폭 공성을 지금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핵으로 가는.
야, 이
근데 이거 아무.
나지보가 잘리면서 인식할 수 없는 상황이네요. 그리고 들어가야죠. 이십인데 히페리온 깔리고 정말 깔리고. 어, 정똘 이가 안 들어가네? 아, 일, 이 단 죽었어요.
어, 아, 일, 단 잘렸어요.
일, 이 단 죽었어요.
천지 잘 들어갔고, 아, 이거 우두 두 개 생겼는데.
어, 이거 한테 두 명 다 죽었어요 지금.
아,
캐리, 캐리.
제육의 멤버 우두가 <laughs>
아,
아, 정말 아니다. 아, 이거는
아,
레드팀에 편이 하나 더 있었네요.
레드팀의 편이 아니라 이거 블루팀 포지션도 더럽게 못 잡았고
너무 이제 상대방 한 명 잘렸다고 해서 과감하게 우두를 try한 게.
거기다 종말까지 맞아가면서 우두한테 딜을 내주면서까지 그렇게 싸울 필요가 있었나 싶어.
차라리 우두보다는 공성을 먹을 때 덮친 게 어땠을까?
아, 그거까지는 모르더라도.
근데 파란팀 입장에서는 좀 무리를 해서라도 뭔가 변수를 만들 수밖에 없죠.
그래, 그거는 맞아.
이대로 흘러가서는 성체 두 개 다 날리고 하나밖에 없는 상황에서 뭔가 모험을 해야 될 필요는 있었어. 근데 너무 뻔하게 갔다는 거.
녹화 종료하겠습니다.